우와, 이게 뭐야? 어머, 나 진짜 손이 완전 족발이라니까?
<laughs> 뭘 자꾸 족발이래.
근데 내가 이따 보여줄게. 진짜 족발처럼 나와.
내가 찍어줄까?
어? 괜찮아.
이게 뭐냐면 네, 원래 거기서 이걸 추천해줬었어. 아, 이거였나? 잠깐만. 헐.
저희 어디 가요?
노트르담 대성당.
뭐 없는데 너무 예뻐! 여기 바로 프랑스! 리옹! 여기 바로 리옹!
어?
방금 해 들어온 거 봤어?
어. 난리 났네요.
우와! 방금 트램이 지나갔으니까 약간 외국 감성으로다가 우와! 프랑스다 이거예요.
이러다 누가 이렇게 훅 뺏어가면 웃기겠다.
많이 힘드신가 봐요. 한국에서 맡아보지 못한 향이어서 살짝 당황했습니다.
여기
저기 갈 거예요.
오늘 주말이라 그런가 봐. 스타벅스.
줘봐, 내가 찍어줄게.
고! 오, 줄이야 이거?
어디?
줄이야?
어, 그러네.
나 미니멀리스트인데 텀블러가 너무 갖고 싶어요. 어떤 거? 텀블러.
전 뒤에.
뭐야?
아, 으.
와.
갑자기?
어.
동영상이야?
어.
이것도 cinematic이야.
啊？卫生纸，卫生纸肯定不行啊！你不会真的有，你不会真的有纸吧？
很圆吗？
就是它的轮廓很圆。
哦，哎，
No。
No? 저희 어디 가요?
찍먹 하루 당일치기 찍먹.
Good.
너무 예쁜 것 같아. 너무 나 처음 와봐가지고. 저기 피자 같은 거 있는 것 같은데? 어디가 진짜? 피자 배고파? 와, 와, 진짜 있는 것 같아. 아니, 너 어떻게 이렇게 말랐냐고요. 너무 예쁘다.
이렇게 딱
뭐야?
너무 시크하게 딱 달아놓은 이 명품 선글라스들.
오, 귀엽다. 귀엽다. 애기가 축구를 더 잘하는 것 같아.
예! 아빠보다?
어.
뭐라고? 미안, 내가 그게 멀티가 안 돼. 뭐야, 동영상이야? 응. 아, 너무 예쁘게 나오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너무나도요. 이건 뭐야? 응. 언니랑 거울에 비친다. 잘 먹겠습니다. 아니, 파리에 순대 곱창 전골이 있대. 어디? 파리에. 너무 먹고 싶어. 어디 한번 조지러 가? 도전해? 난 좋아해. 왜? 아, 근데 여기까지 와서. 저걸 하나만 해줘. 나 언니? 너야. 머리 좀 정리해줄래? 너 진짜 잘했어. 그치? 응. 이거는 홍게고요. 저는 이거요.
어, 언니 이거 비싼 케이스 쓴다. 이거 그 연예인들 협찬 받는다는 그 케이스티파이 언니도 협찬 받았어?
케이스티파이. 아니, 내돈내산인데요.
얼마야? 비싸지?
이거는 한정판이어서 디즈니 빌런 한정판이거든?
이거 그거잖아.
8만 얼만가?
인어공주 마녀.
어, 8만 얼만가?
8만? 8만 얼마라고?
8만 7천 원인가 그랬어.
8만 7천 원을 주고
오늘의 수입남.
아니 8만 7천 원을 주고 케이스를 샀다고?
어.
뒤에 저거 쳐져 있는 거 있으니까 되게 그거 같아. 비행기 같아. 우천 뭐야?
오늘 부분이 농담을 못하겠는데 너가 너무 진지하게만 해가지고.
아니 의자랑 뒤에 파티션 같은 거랑 그게 비행기 같다고? 응. 아니면 양호실 침대. 저렇게 한다고? 어, 다 이거. 헐, 진짜 크다. 진짜 할 수 있나? 나 오늘 여행 점심? 아, 맥주 마실래? 진짜 맛있네. 11선. 아직 그 박물관 박물관 아니, 생각보다 볼 게 너무 많았어. 좀 춥긴 했지. 아주 진짜 에이, 거짓말 했어. 나 짜증 또 짜증냈잖아. 아까 진짜 진심으로 짜증난 게. 그래서 이 사람 짜증냈어요.
그렇게 많이 안 냈잖아.
짜증, 나 진짜 따라해줄까? 해봐. 아, 근데 진심이었다, 진짜로. 근데 나는 쉬려고 하는 게
여러분, 가스라이팅은 안 돼요. 저 방금 가스라이팅 당할 뻔했어요. 얘한테.
나 조금씩 적응해가는 것 같아, 여기. 어디, 여기? 그냥 이 프랑스를. 아, 벌써? 살짝 조금씩. 나중에 여기 리옹 오는 거 아니야?
그래서 그 트램을 보는 방법이나 이런 것도 조금씩 알게 됐고요.
오. 그러면 내일 제가 없을 때 혼자 여행을 한번 기대해보겠습니다.
아, 여기 내가 경계를 조금씩 풀어도 될 것 같아.
그래, 여기 은근 안 위험해.
응, 뭐 치안 같은 거나.
아무튼 오늘 끝!
아, 언니 근데 진짜 아프면 안 돼?
응.
진짜 진짜 잠깐만. 아니 진짜 나 무서워서 그래.
그 정도야. 제 얼굴. 내가 되게 예쁜 각도로 누워있었거든. 이 새끼 얼굴 좀 가려야겠다.
야, 왜 그러냐니까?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아니, 아 왜 그러지?
병이야?
살쪘나?
아니, 나 살찌지 않았는데 자꾸 뭐가 먹고 싶고 자꾸 배가 나오고 밥을 안 먹었는데
살쪘다고 인정하고 싶지 않아가지고. 아, 나 이상한 것 같아. 병원 가봐야 되나? 아니, 배만 나온다니까.
아니 근데 그게 그 조금 나오는 게 아니라 진짜 임신한 사람처럼. 근데 언제 그렇게 말했어? 니가 그랬다 진짜. 어, 왜 이러지? 아니 그래서 너무 똑같은 말 많이 했어요. 그러면 소화제라도 먹어봐. 아, 진짜 그래야 되겠다. 그러더니 치토스만 먹을까?
나 심치토스트.
근데 자기는 초코하임 먹어놓고서.